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할로윈 파티하러 뭐 애들 뭐 사, 사탕 받으러 왔습니다. 여기 병아리 있습니다. 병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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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약 삐약, 병아리, 병아리. 원숭이도 있네요. 멍멍 monkey. 장모님입니다. 저희 장모님, 저희 장모님입니다. Monkey, monkey.
Monkey.
원숭이네, 원숭이. 병아리요, 병아리. 사람들이 지금 어, 줄 선 거 보이시죠? 서가지고 뭐 사탕 받고 뭐 놀립니다. 뭐 사탕 받고 애들을 저렇게 입혀놓고 병아리 같이 입혀놓고 귀엽네요.
Kai, you need to walk. You're a big boy. You're not a baby. Look, look, there's a ladybug. Look at the ladybug.
병아리. 스파이더맨도 있네요. 우와, 스파이더맨. 우와, 스파이더맨. 스파이더맨도 있고요. 병아리도 있고요.
All right, we are at Trunk or Treat.
원숭이도 있어요.
This is Kai.
감사합니다. 재밌게 놀게요. 빠빠이. 빠빠이.